가운데 또 많은 은혜를 받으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 제목은요, 영광의 흰머리, 영광의 흰머리라는 제목으로 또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아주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 예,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사실 이렇게 갈등이 있고 부닥침이 있고 하는 것은 사실 당연한 일이죠. 서로가 다르니까 부닥침이 있고 갈등이 생길 텐데, 중요한 건 이 갈등을 우리가 잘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서로를 좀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상대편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고, 이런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갈등들이 조금 조금 줄어들고 해소가 될 텐데, 사실 우리가 그 반대로 뭐 서로 내 입장만 주장하고 남의 얘기는 듣지 않으려고 하면 갈등이 해소될 수가 없죠. 서로 계속해서 대립하고 싸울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어, 우리 사는 이 세상에 갈등이 생기는 곳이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뭐 부부간에도 갈등, 또는 뭐 종교로 인한 갈등, 또 지역 차이로 인한 여러 가지 갈등, 또 남녀 간의 갈등, 뭐 이렇게 사실 뭐 갈등의 종류를 우리가 따져보자면 셀 수 없이 많은 갈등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참으로 오래된 이 갈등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세대 간의 갈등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렇게 증명이 되었더라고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금 현재 남아있는 글자 가운데 가장 오래된 글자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아세요? 예, 수메르 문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수메르 문명이 지금까지 뭐 발견된 것들 중에는 가장 오래된 문명이라고 합니다. 기원전, 그러니까 비씨 한 오천 년경부터 이렇게 발생한 문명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글자를 이제 가장 먼저 만들어 썼어요. 더 오래전에도 있었는지 모르지만 현재 남아있는 걸로는 거기 남아있는 어떤 글자들이 가장 오래됐다고 그래요. 그때에는 지금처럼 종이가 없으니까 어디에 글을 썼냐면은 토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일종의 진흙, 진흙을 이렇게 딱 잘 다져가지고 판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날카로운 것으로 이렇게 글자를 썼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이제 어, 고고학자들에 의해서 발견이 되었어요. 발굴이 되어가지고 사람들이 이 수메르의 글자를 연구를 해가지고 이게 무슨 내용인가 라는 걸 이제 막 연구를 해서 이 시대에는 어떤 그 어떻게 살았는가라는 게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되었는데, 그 중에 제일 재미있는 글이 뭐가 이제 있냐면은 이런 글이 있대요. 요즘 애들은 너무 버릇이 없어. <laughs> 이렇게. 예. 그 오래전 기원전 오천 년 전에도, 예, 그때도 여전히 이 세대 간의 갈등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네, 그 수메르 발견된 토판에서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자, 이 세대 간의 갈등이 참 이렇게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한 사십 대 중반인데, 저는 제가 생각할 때 내 스스로는 아, 내가 늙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잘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요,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글을 읽다 보면 사십 대면 이미 늙은이 <laughs> 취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막 그런 글을 볼 때마다 아, 너무 억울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희 몇 분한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이렇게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천십오 년에 유엔에서 발표를 한 게 있습니다. 지금 유엔에서 이제 우리 인간의 지금 늘어나고 있는 평균 수명 이런 것들을 고려해 가지고 새롭게 인생의 주기 이런 것을 발표를 했는데, 이천십오 년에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요, 사람의 인생 생애 주기를 나누었는데 영 세부터 십칠 세까지, 물론 이제 만 나이겠죠. 만으로 하면 십칠 세까지가 미성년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십팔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가 청년. 예, 몇 세까지라고요? 육십오 세. 예, 만 나이니까 우리 나이로 하면 육십칠 세까지도 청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육십육 세부터 칠십구 세까지가 중년. 예, 칠십구 세까지가 겨우 중년이에요. 그리고 팔십 세부터 구십구 세까지가 노년. 백 세 이상은 이제 장수하신다. 예, 백 세 이상 그래도 장수하시는 거예요. 자, 유엔의 기준으로 따지면은 저는 아직도 한창 청년 중에서도 아직 한참 중간에 이제 속해 있는 나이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육십오 세 되려면 아직 한 이십 년은 더 있어야 되는데요. 근데 하, 나를 지금, 지금 늙은이 취급을 하고 있으니 이게 너 열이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이 유엔의 기준으로 따지면은 오늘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예, 지금 아직 청년에 속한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아직 칠십구 세 미만이신 분들은 중년이에요. 중년 아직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어디서 발표한 거라고요? 예, 유엔에서, 아주 공신력 있는 유엔에서 발표를 한 겁니다. 아직 뭐 칠십 대까지는, 칠십구 세까지는 어디 가서 아, 내가 좀 나이 먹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중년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현실은 근데 사실 우리는 뭐 이렇게 이 유엔에서 발표한 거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하고 좀 약간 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같은 청년 안에 레벨이 예, 막 나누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세대 차이도 나고 따지고 보면 같은 청년인데 육십오 세까지, 그렇죠? 그 안에서도 막 세대 차이가 나고 서로 이해를 못하겠다라고 이렇게 외치고 그 안에 막 갈등이 싹 트고 있는 이런 것들을 봅니다. 어른들이 보기에는 같은 청년 중에도 이제 좀 연세가 좀 있는 청년과 좀 이제 막 청년이 된 사람들하고 간에 서로 이해를 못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른들이 보기에는 젊은이들을 볼 때에 뭐라고 생각하느냐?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끈기가 없지? 어? 해보지도 않고 못한다고 그래. 왜 고생을 안 해봐서 그래. 아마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면 또 반대로 젊은 세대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옛날하고 요즘하고 같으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리고 막 도대체 어른들하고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피차간에 서로 말이 안 통하고 있는 상황이죠. 왜? 서로의 귀를 닫고 자기 할 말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갈등이 사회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 가정 안에서도 우리 부모님과 자녀의 세대 가운데에 <clears throat> 어떤 이런 갈등들이 있어요. 부모는 부모 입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또 자녀는 또 왜 이렇게 잔소리만 할까 생각을 하고 그냥 귀를 닫고 그냥 들었는지 말한지 대답은 그냥 영혼 없는 목소리로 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서로 화가 나고 갈등의 골이 깊어지게 마련이죠. 그래서 사실은 오늘 우리가 좀 이렇게 그런 갈등의 골을 없애기 위해서 좀 다른 세대의 생각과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이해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은 특별히 어, 어떤 주일입니까? 오늘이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 그래서 오늘은 좀 이 말씀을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 그 성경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백발은 영화로운 면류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발, 그러니까 우리의 흰 머리, 하얀 머리는 사람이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것들이죠.
사실 젊은 사람에게는 흰머리가 잘 생기지 않습니다. 생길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거는 일반적이지 않고 특별한 경우라 우리는 젊을 때 생기는 흰머리는 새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나이가 들면서 이제 머리가 검은 머리가 하얗게 변하게 되고 그렇게 그런 변화들이 우리 신체에 생겨나게 됩니다. 점점 흰머리가 많아지다 나중에는 다 이렇게 하얗게 되죠. 요즘에는 그것을 이제 좀 뭐 염색약 같은 걸 사용해서 이제 가리죠. 그래서 이제 다시 나이가 드셔도 검정색 머리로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 오늘 이 우리가 읽은 잠언, 잠언 말씀이 쓰여지던 그 시대를 생각해 보면 그때는 오늘날과 같은 염색약이 없었겠죠. 그러니까 그때는 나이가 들면 다 머리가 하얘지는 게 자연스러운 그런 변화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연스러운 변화를 보면서 오늘 이 잠언을 쓴 이 솔로몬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얗게 변한 머리, 이것은 무엇이냐? 곧 영화로운 면류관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면류관은 뭐냐면 왕들이 쓰는 왕관과 같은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계 올림픽, 하계 올림픽의 그 폐막식 하기 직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치르는 경기가 뭔지 아시죠? 바로 마라톤입니다. 마라톤. 마라톤을 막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달려서 도착을 하면, 물론 다른 종목과 마찬가지로 마라톤도 메달을 줘요. 금, 은, 동 메달을 주죠. 하지만 특별히 이 마라톤 우승자에게는 무엇을 더 주느냐면 머리에 하나를 씌워줍니다. 그게 뭔지 아신, 아실까요? 예, 바로 그 월계수 잎으로 만드는 그 면류관을 이제 그의 머리에 씌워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마라톤 선수, 더군다나 그 모든 올림픽 경기를 다 치르고 맨 마지막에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그 마라톤의 우승자에게만 씌워지는 영광의 그 면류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것은 정말 모든 선수에게 아마 그걸 받은 선수, 머리에 쓴 선수에게는 최고의 영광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그 마라톤 우승한 선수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도 주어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나이를 들어가면서 하얗게 된 그 머리가 바로 우리의 면류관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공감이 잘 안 되시죠? 머리 하얗게 되고 그냥 빨리 염색약으로 검게 바꾸고 싶은데 무슨 흰머리가 우리의 영광의 면류관일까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지금 솔로몬이 잠언 말씀을 쓰면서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그냥 변화가 나타나는 것들 가운데 하나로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그냥 그것만을 이야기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지금 하얗게 된 우리의 머리, 이 어른들의 머리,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곧 그의 인생 자체를 이제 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머리가 하얗게 되도록 지내왔던 그의 일생, 그 일생이 그 머리로 나타나고 드러나며 그것이 곧 그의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일생만 우리가 생각하여도 그 하얗게 된 머리가 보여질 때까지 살아왔던 그분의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그것만으로도 존경받기에 마땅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인생의 경험과 그리고 그의 인생의 그 어려움들 속에서 찾아왔던 해답들, 그 지혜, 바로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난 게 바로 하얗게 변한 우리 어른들의 머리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부모님 세대가 살아왔던 그 인생의 경험들, 바로 그것들이 지금 하얀 머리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부모님의 그 인생의 해답, 그런 것들이 이제 자녀들에게 뭘로 나타나요? 잔소리로 <laughs> 나타나지만 사실 이것은 잔소리로 들을 것이 아니라 그 인생에 쌓아온 지혜가 축적된 결과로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만 이것이 자녀에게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하면 굉장히 압축적으로 간단하게 표현이 됩니다. 예를 들면 공부해라. <laughs> 이 한마디로 모든 그 지혜를 압축을 해가지고 딱 던지니까 그것이 압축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좀 껄끄럽죠. 그래서 이게 잔소리처럼 들릴 뿐이지 사실은 그 한마디 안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 인생의 깊이와 그리고 그 지혜가 공부해라 그 한마디 안에 압축이 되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들은 부모님의 그 한마디를 탁 들을 때에 아, 이렇게 하지 말고 그 말 속에 담겨있는 그 지혜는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 말들이 그냥 잔소리로 생각이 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우리 부모님들도 조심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나이만 많이 먹는다고 해서, 우리 머리만 하얗게 변했다고 해서 그 머리가 다 영광의 면류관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뒷부분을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영화의 면류관이라 해놓고 그 뒤에 뭐라고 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보니까 이 영화의 면류관인 백발, 그냥 시간만 지나면 그냥 신체 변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공의로운 길에서 얻을 것이다. 즉 공의로운 길을 잘 따라온 자들에게 그 흰머리가 영광의 면류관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의로운 길, 의로운 인생길, 자, 이것을 따라온 분들의 머리, 그것이 곧 영화의 면류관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때에 야, 내가 너보다 오래 살았고 너보다 더 많이 경험을 했으니까 무조건 내 말을 따라 하고 막 윽박 지르면서 머리에 꿀밤 주면서 이야기하는 그것이 영광의 면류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의로운 길, 의로운 길을 살아온 이 흔적들이 남아있을 때에 그 한마디 한마디가 지혜의 말이 되고 충고가 되는 것이고 아주 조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공의로운 길, 의로운 길이란 어떤 길일까요? <clears throat> 이 세상 가운데에 의로운 것이 있을까요? 사람 가운데 의로운 자가 있을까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 가운데 의로운 사람이 없고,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따라야 할 의로운 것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어디에 의로운 것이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께 의로운 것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게만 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사람이 의로운 길을 갈 수 있다면 그것은 무엇으로만 가능하느냐? 오직 주님 안에 있을 때에 그 우리는 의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의로운 길을 갈 수 있다면 그것은 오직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공급받는 안에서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의의 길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의로운 길을 따라서 가는 사람, 바로 그 삶을 살아왔던 사람의 하얀 머리, 그것이 바로 영광의 면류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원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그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자 무던히도 애쓰는 모습을 보여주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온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할 때에 그 말씀이 곧 인생의 지혜가 되는 것이고 마땅히 따라야 할 것으로 자녀들에게도 받아들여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쌓여서 나타난 것이 바로 우리의 하얗게 변한 백발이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에게 자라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욕심 많은 우리가, 이 즐거움을 좋아하는 우리가, 쾌락을 좋아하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우리가 죽었다 깨어나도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은 뭐냐? 예수님 닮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 것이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또 그리스도의 모습에 더 가까이 변화되어져 나가는 우리의 모습, 바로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곧 어떤 삶이에요? 의로운 삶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어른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에게 보여지는 모습, 날마다 날마다 내가 곧 예수님과 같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예수님 닮고 싶어하는 모습으로 날마다 그것을 애쓰고 있는 모습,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것을 담아 마음에 담고 삶으로 살고 싶어하는 우리의 모습, 이런 모습들이 매일매일 보여지며 쌓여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백발, 바로 영화로운 면류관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리고 또 젊은 세대들에게 우리가 직접 우리의 삶으로 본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의로운 영광의 면류관이 된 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여줄 때에 우리의 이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의 세대들, 젊은 세대들은 마땅히 그렇게 살아온 우리 선배라고 할 수 있는 인생의 선배, 믿음의 선배인 우리 이 어른들에게 젊은 세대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모습을 보면서 마땅히 존경을 하고 그리고 그 모습을 또한 따라가며 이 모습처럼 나도 살아가고 싶어 라고 이렇게 느끼게 되고, 그리고 그 세대들이 또 그렇게 살아가며 어른이 되고, 또 그 다음 세대들은 또 그 모습을 보며 또 어른이 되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먼저 우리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들의 그 하얗게 변한 머리를 보시면서 아, 이 머리가 그냥 하얗게 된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내왔던 그 인생의 지혜, 그리고 믿음의 인생이 이 흰머리 안에 녹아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볼 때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부모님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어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 스스로를 늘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오늘 이 말씀과 같이 내가 의의 길을 가고 있는가? 머리만 그냥 하얗게 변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삶이 정말 그리스도를 닮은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져 나가고 있고 나는 그러기 위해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가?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내 머리 하얗게 변하는 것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날마다 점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서로가 젊은 세대들은 어른 세대들을 보며 존경하고, 또 우리 어른 세대들은 젊은 세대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며 그 아이들에게 존경받을 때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갈등들은 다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우리들은 남이 아니잖아요. 예, 남이 아니면 뭘까요? 우리는? 네? 우리, 그래, 우리, 우리 맞죠? 우리 맞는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한 가족 아닙니까? 가족. 주님의 보혈로 하나 된 한 가족. 우리 가족들은 어때요? 피를 나눈 가족들이죠. 우리들도 피를 나눴잖아요. 어떤 피를 나눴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함께 나눈 한 가족입니다. 우리 한 가족 안에서 우리 정말 서로가 서로를 존경하고 존경받고 또 사랑하고 사랑받고 이끌어주고 또 이끌음을 당하고 함께 같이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님 안에 아름다운 한 가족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한번 주보 안에 있는 우리 마음으로 드리는